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Rise of Kingdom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쉬어가는 이야기로, 뭐 쉬어가는 이야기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네요. 워낙에 지금 뉴스들이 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COVID nineteen 때문에 지금 뭐 뉴스들이 다 거기에 덮여 있어서 쉬어가는 얘기로 하지 모르지만 미국 소식도 한번 알려드릴 겸, 그래서 저도 뉴스를 보면서 뭐 화면은 제가 보긴 하겠지만 뭐 혹시나 지금 한국은 아침이죠? 아침이니까 출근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일을 하시는 분은 뭐 겸사겸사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로 이제 소식을 그냥 소리로만 들으실 수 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엘에이 카운티의 코로나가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삼천오백 명을 넘었다네요. 엘에이 카운티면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엘에이 카운티입니다. 밑에 보면은 오씨 코로나 확진자가 육백육 명에 사망자가 열 명이라는데 오씨 코로나, 오씨, 오씨라는 곳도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십니다. 그래서 사망자 수도 어제 기준 일곱 명에서 오늘은 열 명으로 증가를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오렌지 카운티가 한국 코리안타운 많이 이제 들어보신 엘에이 뭐 코리안타운이라는 데서 뭐 트래픽이 없으면 뭐 예를 들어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그리고 뭐 트래픽 생기면 한 시간이니까 멀지 않습니다. 엘에이로도 오렌지 카운티 사시는 분들이 엘에이로도 많이 놀러도 오시고 이제 뭐 주말 같은 데는 물론이고, 저도 옛날에 오렌지 카운티에서 한 몇 년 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근데 오렌지 카운티가 엘에이 카운티보다도 더 지금 많은 분들이 환자분이 생기고 있고, 엘에이 카운티, 제가 살고 있는 엘에이 카운티도 뭐 얼마 전에 저, 저랑 저희 집에서 거리가 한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된 곳에서 한, 그 한국 타운, 코리안 타운이죠. 타운 내에서도 아파트에서 지금 확진자가 한 명이 나왔다 그래서 지금 뉴스가 지금 막 한창 나왔었습니다. 그 지금 뭐 어제, 어제 일 일 날에 집계된 수치보다 삼천십일 명보다 오백칠 명이 늘어났다고 하네요. 그리고 노숙자들 사이에서도 코로나 십구 확산 조짐이 보여서 지역 감염이 보다 확산될 것으로 우려를 낳고 있다. 그러니까 한국에는 뭐 한국에도 옛날에 상황 안 좋을 때는 뭐 아이엠에프나 이제 뭐 지하철이나 서울역 같은 데서 지금 가서 제가 그 뉴스를 봤는데 엘에이나 이런 데는 그거보다 좀 더 심각합니다. 원래가 코로나가 없더라도 COVID 바이러스가 아니었을 때도 차 타고 지나가시면 뭐 이렇게 위에가 막혀 있는 약간 이렇게 다리가 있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무슨 지나가는 이렇게 뭐 위로 들어가, 한마디로 위에가 막혀 있는 이제 굴다리 같은 거라든가 뭐 이렇게 있으면 그 인도 있는데 막 텐트 치, 텐트를 거의 그냥 길거리에 있는 게 여기다 텐트를 치고 어떨 때는 아예 그 텐트 안에 자기가 집안 살림 같은 거를 꾸며놓듯이 해서 계신 노숙자들이 생각보다 찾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게 생각보다 좀 약간 많은 문제였는데 지금 뭐 지금 이렇게 많은 노숙자들이 특히 엘에이나 캘리포니아는 날씨가 좋다 보니까 날씨가 좋으면은 솔직히 노숙자들이 다 많죠. 일단 최소한 뭐 눈이 오거나 날씨가 춥거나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하와이도 엄청나게 많은 노숙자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워낙에 날씨가 좋으니까요. 노숙하기는 아무래도 더 편하니까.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이런 노숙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통 이 지금 환자들도 검사 받아서 지금 치료를 못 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 얘기한 것처럼 바바라, 바바라 페라 국장은 확진자가 된 다섯 명의 노숙자라고 밝혔다. 노숙자들이 사람들은 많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취약하게 지금 있는 거는 맞다고 하겠, 하겠죠. 그리고 전 세계 코로나 환자가 구십만 명이 넘겼다고 아무래도 더 늘어나겠죠. 뭐 따로 한인타운에 지금 뭐 지금 대한항공이 엘에이를 제외하고는 웬만한 미주 노선의 항공편을 다 잠정 중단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달라스, 라스베가스, 호놀룰루, 뭐 워싱턴 디씨, 보스턴, 시애틀 등 육 개 도시랑 캐나다의 토론토, 밴쿠버는 오월 말까지는 운항을 하지 않는다고 하고, 유일하게 엘에이랑 인천 노선만 하루에 한 편씩 주 일 회 하루에 한 편, 옛날에는 한 두 번, 최소가 두 번이었죠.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한국은 조금은 진정이 돼가는 것 같은데 오히려 여기에는 더더욱 더 많은 지금 더 뭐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뭐 최악의 이주가 될 거라고 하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코로나 십구에 실직을 한 삼십 대 남성이 총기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하네요. 제가 보기엔 더 많은 일들이 터질 것 같긴 합니다. 코로나 십구로 일자리를 잃은 한 삼십 대 남성이 총기를 사용해 스스로 끌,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했다고 씨비에스가 방송을 했다고 합니다. 펜실베니아주, 약간 저 시카고나 이제 그쪽이죠. 한창 뉴욕이랑 시카고나 이제 펜실베니아 쪽에 지금 거의 지금 확진자의 한 오십 퍼센트가 몰려 있다고 하죠. 경찰에 따르면 올해 삼십, 서른일곱 살의 로더릭 블리스는 오후, 어제 오후 삼십일 일이죠. 펜실베니아 웰슨의 한 거리에서 여자친구에게 총격을 가한 뒤 자신에게 총을 쏴 숨겼다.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좀 조용한 거지, 좀 있으면 이제 경제 문제 때문에 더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양적 완화한다고 뭐 돈을 풀고, 아무래도 발권 국가니까 뭐 돈 푸는 거는 푸는 게 그냥 돈만 풀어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미국도 지금, 미국은 이제 지금 이분처럼 대규모 휴일 예배를 강행했다가 미국 경찰에 체포된 로드니 하워드 브라운 목사. 목사한테 소환장을 이제, 소환장이라는 게 한마디로 이제 경찰 나오라는 거겠죠. 경, 결혼식 파티 강제 해산, 벌금, 징역형도 경고. 미국 사법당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지침을 고의로 위반한 사람들을 잇따라 잡아들이고 있다고 하네요. 씨엔엔 방송에 의하면 미 연방정부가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권고하고 주정부가 대규모 모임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지만 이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생기자 경찰이 단속에 나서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 십구의 대유행에도 불구하고 일부 지역의 목사들이 종교의 자유를 내세워 대규모, 대규모 여행을, 예배를, <clears throat> 예배를 강행하자 해당 목사를 체포하고 소환장을 발부한 것이 대표적인 사례다.
뭐 한국에서도 약간 이런 비슷한 일이 생겼다고 제가 뉴스를 들었습니다. 뭐 아무래도 중국이 중요하죠. 중요한데 남한테도 또 이게 지금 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약간 제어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참 여러모로 참 거리 걱정이 많이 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지금 미국 사망자가 사천 명이 넘었죠. 사진에 보면은 이게 뉴욕 센트럴 파크에 들어선 코로나십구 야전병원이라네요. 미국 뉴욕시의 명소인 센트럴 파크, 영화 같은 미드에서 마-, 미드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점, 막 조깅들도 하고 산책들도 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를 수용하기 위한 야전병원이 설치돼야 돼. 거의 지금 전쟁입니다. 이게 뭐 전쟁 때나 벌어질 일이 진짜 실제로 지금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돼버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은 한국이랑 반대로 오히려 지금이 그 한국에서 뉴스 나오듯이 뭐 신천지 때 갑자기 퍼져서 이제 막 할 때처럼 그런 극단적인 상황, 딱 그때 정도의 지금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중국의 두 배가 넘고 유럽에선 안정세를 찾는 듯한 이탈리아 대신에, 이탈리아는 그래도 조금 낮았다 그랬죠. 다행인데, 대신 프랑스, 스페인, 독일 등 주변국의 확진자가 급-, 급증을 하자 그동안에 마스크 착용을 외던, 외면하던 국가들이 결국 기존 정책을 뒤집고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기 시작했다. 근데 사실 트럼프가 뭐 지금 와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쓰라고 해도 마스크가 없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얘기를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마스크 쓰라고 권고하면 뭐합니까? 마스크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뭐, 뭐 있지도 않은 마스크를 쓰라고 <laughs> 권고한다고 욕을 먹을 것 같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마스크를 쓰는 게 더 맞다는, 그래도 확, 확산되는 거를 막을 수 있다라는, 아니 한두 명만 막아도 그게 열 명 되고 백 명 되는 게 순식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도움은 되겠죠. 도움이 안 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한두 명이라도 막으면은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근데 마스크가 없기 때문에 지금 뭐 마스크 쓰란다고 얘기한다고 해서 마스크 없는데 쓰라 그랬다고 더 욕먹을 것 같으니까 제가 보기엔 얘기를 지금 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확진자가 지금 중국의 두 배가 넘는 십팔만 명, 사망자도 사천 명이 넘어서 전 세계는 지금 확진자 수만 팔십오만 구천사백삼십일 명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중국을 넘어선 거죠. 그래서 한동안 하루에 일만, 일만 명씩 늘어나던, 증가하던 신규 확진자 수가 이제는 이만 명 이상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저지, 캘리포니아, 미시건, 플로리다 등에서도 각각 일천 명이 넘는 신규 환자가 발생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코로나 십구의 여파로 뉴욕시에서는 경찰 연령의 십오 퍼센트가 병으로 결근 중이어서 치안 공백이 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악순환이 이제 시작되는 거겠죠. 아무래도 이게 가면 갈수록 더 악순환으로 가는, 아무래도 이게 바이러스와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컨트롤이, 이 바이러스가 뭐 사람을 골라가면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래서 캘리포니아는 코로나 십구에 수감자 삼천오백 명을 조기 석방도 추진한다. 이게 조기 석방하는 게 뭐 어떤 면에서는 말이 되겠죠. 아니, 왜냐하면 그 안에서 감염이 시작되면 더 크게 확산될 확률이 높으니까 차라리 밖에서 격리를 해라. 물론 이 경범죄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리고 캘리포니아 공립학교도 이번 학기 내내 휴교 가능성. 뭐 캘리포니아 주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팔천오백팔십팔 명. 방금 얘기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한인타운에도 저한테서 저희 집에서 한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한 일 킬로미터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서 확진자가 생겨갖고서는 거기도 거기서 또 물론 확진되기 전에 몰랐겠죠. 근데 웬만하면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러는데 거기서 또 생일 파티를 했답니다. 그래서 또 생일 파티를 한다고 또 사람들이 와갖고서는 생일 파티를 뭐 하고 해서 또 이제 그것 때문에 확진자가 더 늘어날까봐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에 이제 발표한 이제 여기 시장과 또 여기 엘에이 시의회에서 한 걸로 여기도 지금 코로나의 영향을 받아서 이게 집 렌트죠, 월세? 월세를 못 내는 사람들은 오월 말까지는 이제 그거가 해당이 된다면 렌트를 이제 유예해 줄 수 있는 것을 통과시켜서 지금 다들 지금 미국 날짜로 오늘이 사월 일일이죠. 대부분이 사월 일일 날 렌트를 내는 날인데 이제 여기에서 사람들한테 이제 여기 입주하고 있는 분들한테 이 코로나의 영향으로 렌트를 못 내거나 한 등 사람들은 이제 말을 해라. 그럼 그걸 고려를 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을 하겠다. 근데 지금 뭐 법정도 지금 문을 닫았습니다. 엘에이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말로 eviction이라고 하거든요. eviction이라고 하는데 철거, 그러니까 퇴거, 퇴거 조치를 하고 싶어도 법정이 안 열려 있어서 뭐 지금 한마디로 한두 달 동안은 아무것도 못하는 지금 최소한 한두 달 동안은. 그리고 뭐 다른 뉴스가 하나, 이건 약간 로컬 뉴스인데 지금 한창 뜨는데 지금 코로나 확산으로 음식점들이 주문과 배달 서비스 제공만 가능한 상황에서 직원 수가 적고 경비도 허술해진 틈을 노린 절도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식당들도 이것 때문에 당했다고 뭐 페이스북 같은 데 올라오더라고요. 이 절도단은 엘에이 한인 내 직원이 적고 경비가 허술한 음식점들을 돌면서 이게 현금이나 귀중품을 훔쳐서, 왜냐하면 지금 다들 to go나 이제 배달밖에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직원 수가 줄고 소위 말하는 경비도 원래대로면 경비를 세우고 나는데 경비들도 이제 안 세우고, 왜냐하면 손님이 안으로 들어오질 않으니까 매장 내에 손님이 없다 보니까 이제 크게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일단은 그냥 <clears throat> 경비를 안 세우다 보니까 그거를 노리고 이제 강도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 일 날 한인타운 윌셔 블루바드에서, 여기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윌셔 블루바드랑 세인트 앤드류스 플레이스면 뭐 걸어서 제가 보기엔 한 십 분? 십 분에서 십오 분이요? 그래서 한인 음식점에 흑인 남성 두 명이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뉴를 묻는 등 음식을 주문을 하려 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명은 화장실로 찾아 들어갔는데 이제 별 의심 없이 음식 주문을 받다가 이제 한 명이 화장실을 간다던 그 남성이 수상한 행동을 하면서 거기서 자기가 봤을 때 돈, 돈 등이 있다고 의심되는 이제 가방이나 이제 그런 거겠죠. 아니면 이제 cash register 그 금, 그, 그 돈 나오는 그 기계 같은 걸 이제 찬스를 노려서 그래서 강 씨가 이 흑인 두 명을 상대로 확인하려 하자 이들은 급히 음식점을 빠져나갔는데 십 분 뒤, 그러니까 바로 십 분 뒤, 멀리 가지도 않았죠. 이웃에 있던 또 술집에 들려서 똑같은 수법으로 업주의 가방을 훔쳐서 달아났다고 하네요. 현금 삼천팔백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백, 사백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 지갑 등, 그리고 뭐 이제 카드나 이런 걸 해서 또 한 시간 뒤에 씨비에스, 씨비에스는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약국인데 이제 대형 막 프랜차이즈 대형 약국입니다. 그래서 약, 약 종류나 거기에 연관된 걸 파는 약간 프랜차이즈로 큰, 그러니까 한 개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프랜차이즈식으로 하는데 거기에 가서 또 크레딧 카드를 사용해서 또 이백오십육 달러 상당을 지불을 하고 또 자기네들이 필요한 거를 샀겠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냥 자가격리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그거에 연관된 지금 그러니까 코로나는 미국 향후 이 주 동안에 가장 위험하고 네 명 중 세 명은 자택에 대피하는, 그리고 홀푸드 마켓 직원들도 오늘 sick out 파업을 한다는 게, 홀푸드가 이제 많이 들어보셨죠? 홀푸드가 여기 이런 로고인데 아마존에서 구-, 아마존에서 샀죠? 뭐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홀푸드도 약간 마켓은 마켓인데 약간 고급화를 지향하는 마켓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보면은 평상시에 못 보던 물건들도 있고, 뭐 유기농, 뭐 약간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약간 이제 미국인들 중에서도 약간 뭐 어떻게 보면 백인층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약간 엘에이 같은 경우도 그런 걸 이렇게 많이 따지는 사람, 이제 백인들 있죠. 뭐 내가 먹는 거, 어떤 물건 쓰는 거, 그런 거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을 위해서 홀푸드라는 마켓을 새로 만들었는데, 가격이 좀 비싼 대신에 나름대로 자기네들이 이제 나는 우리는 이게 어디서 오는 물건이라는 거를 이제 정확하게 해서 사람들이 좀 믿고 살 수 있게끔 가격을 좀 올린 대신에, 근데 아마존에서 이번에 이제, 이제 주인이 아마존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배달이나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이 직원들이 sick out 파업을 벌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프다는 구실로 출근을 하지 않는 것이다. 마켓 체인이 오픈한 후 삼십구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무서운 거죠. 네, 아무래도 지금 일이 이런 경우에는 지금 식품점들은 배달도 많고 이제 여러 가지로 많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또 호텔 텅 빈 라스베가스, 그 마스, 라스베가스도 엘에이만큼 뉴스에 자주 나오진 않는데 여기도 당연히 이제 다 문 닫았죠. 특히 이제 라스베가스 이제 관광 삼아 아마 와보신 분들도 어느 정도는 있을 텐데, 특히 거기에 유명한 그 라스베가스 블루바드, 그 소위 스트립이라고 하죠. 그 화려한 이제 조명이고 뭐고 다 꺼지고 이제 다 문을 닫고 거의 지금 아마, 아마 전쟁 때도 카지노가 닫는 거는 정말 전쟁 때도 있을까 말까 할 텐데, 그 카지노 다른 건 다 열어도 설마 정말 카지노 닫, 카지노가 문을 닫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불경기라도 카지노는 열고, 불경기 때는 어떨 땐 더 잘 되죠? 불경기라도 열고 뭐 경기가 좋으면 더 잘 되고 하는 게 카지노인데, 카지노가 문을 닫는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네요. 그래서 헤드라인을 보시면 뭐 사회적 트럼프 대통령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사월 말까지 한 달 더 연장하고, 뭐 원래는 부활절까지는 다시 정상화하겠다고 얘기했다가 지금 그 말이 쏙 들어갔죠. 뭐 계속 지금 경기부양책 하겠다고 지금 하긴 하는데, 제가 보기엔 보통 경기부양책으로는 감당을 할 수 없는 수준으로 가고 있다고 지금 보입니다. 왜냐면 아직 사실 경제 얘기는 지금 나오지도 않고 있죠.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경제 얘기가 안 나오는데, 제가 보기엔 이제 코로나를 조금이라도 잡는다면 이제 그거에 연관돼서 터져 나오는 사람들 이제 뭐 실업 문제 아니면 비즈니스 문제 뭐 시, 뭐 별의별 얘기가 이제 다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코로나 현금으로 이제 지원 천이백 불 이렇게 하세요 뭐 이런 이런저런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뭐 천이백 불로 이게 해결될 문제도 아닌 것 같고, 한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자가격리 시킨다는 거죠. 뭐 어떻게 보면 해야죠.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해외가 더 많기 때문에 한국은 지금 봉쇄를 안 하고 있죠. 코로나 미국 사망 삼천칠백 명에 확진자 십팔만 오천 명. 끝이 안 보인다. 끝이 솔직히 안 보입니다. 지금도 여기도 사람들이 워낙에 안 돌아다니니까 조용해 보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지금 굉장히 지금 미국은 특히 굉장히 심각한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납세자 일 인당 뭐 계좌 입금해 준다는 거는 그거고요. 그 다음에 사월 말까지 거리두기를 또 연장하겠다고 이제 또 한 달 동안 한 번 더 하겠다는 게, 이거, 이거밖에 이제 지금, 지금 방법이 없거든요. 지금 더 늘어나면 이제 뭐 정말 뭐 지금도 감당 못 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지금 뭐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제가 로컬은 한번 봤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도 아침 시간이고 이제 뭐 주식 시 증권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뭐 제가 증권 소식까지 말씀드릴 정도로 이제 뭐 대단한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주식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한데, 지금 사 일 동안 삼 일을 폭락을 하면서 다시 그 아마 주식하시면 저도 아니 얼뜻 한국에서도 이제 소위 말하는 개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올려야 된다. 이게 경험이 있는 거죠. 옛날 아이엠에프 때도 마찬가지고 항상 위기 다음에 다시 반등을 하고 나니까 이 지금 사야 된다. 뭐 근데 항상 이제 보시는 것처럼 문제는 언제 살고 언제 팔겠냐. 이게 언제가 진짜 바닥이냐가 이제 제일 큰 걱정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월 달을 십일 년 오 개월 만에 가장 크게 떨어진 달로, 그리고 어제 마무리된 이천이십 년도 첫 분기도 무려 백 년 넘게만큼의, 백 년 넘게 만에 가장 크게 초토화된 최악의 일 분기로 장은 오늘도 폭락세로 무너졌다. 사상 최악이라는 수식어가 매일 따라붙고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불안감 어김없이 panic selling, panic selling이라면 한마디로 공포, 공포 때문에 파는 거, 패닉이면 이제 막 불안, 공포 막 이런 거죠. 그건 셀링, 그러니까 막 불안해서 이제 팔아버리는 거죠.
투자 심리를 진정시킬 만한 호재가 없는 상황에서 전례 없는 초대형 경기 부양책도 약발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제가 보기엔 이 정도로는 절대 못 막습니다. 이게 싸, 지금 싸우고 있는 상대가 다른 나라랑 싸우고 있는 게 아니라 바이러스랑 싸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바이러스를 잡기 이전에는 다른 나라랑 싸우는 거면 오히려 다들 미국이 이긴다고 생각을 할 텐데 지금 제가 보기엔 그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코스코랑 홈디포도 사재기 때문에 입장 인원을 제한하고, 네, 전에 한번 저도 코스코 가봤지만 뭐 지금 코스코 간다고 또 물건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어 이제 아침 시간이시니까 이제 겸사겸사 그냥 라디오처럼 들으셔도 되게끔 미국 지금 소식이 뭐 대부분의 소식이 다 코로나 나인틴이랑 연관된 소식이라 약간 우울한 소식들만 있긴 하지만 겸사겸사 오히려 뭐 한국 뉴스를 가끔 봐도 이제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그 확진자 소식이나 그 소식이 오히려 한국 뉴스보다 더 많아질 정도로 이제 심각한 걸로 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겸사겸사 이모저모 소식을 전해드릴 겸 해서 한번 전해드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